해피니스 안녕하세요. 이번에 더 딴따라에서 막내 마스터를 맡게 된 웬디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오디오, 오디션 심사위원도 해보셨었고 뭐 춤이면 춤, 노래면 노래, 뭐 제가 평가하는 육각형 Idol에 가장 가까워서 섭외를 드리게 되었고 역시 오셔서 자기 할 말 다 하시고 선배님들하고 호흡도 좋고 예, 저희 프로그램 특징이 기타 오디션하고 좀 다른 게 이렇게 오셔서 이렇게 심사만 하고 가시지 않아요. 정말 네 분이서 재밌게 노세요. 이게 정말 재밌거든요. 요 네 분의 만담 같은 그냥 그냥 카페에서 만나서 얘기하는 것 같은 그런 모먼트들이 굉장히 저한테는 깊게 다가왔고 제가 연출했던 바이기도 연출하고자 했던 바이기도 했고 어, 그런 모습들이 좀 잘 담기게 된 것 같아서 어, 좀 잘 된 섭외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.
네, 우리 웬디 씨의 또 엠지 감성까지 한번 네, 느껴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웬디 씨는 마스터 하시면서 어떠셨어요?
어, 저는 너무 재밌고 아직 다 끝난 건 아니니까 너무 재밌고 약간 이 참가자분들이 한 번도 보지 못했던 분들을 발견한 느낌이라서 되게 새로웠어요. 약간 이 조합 뭐지? <laughs> 그러니까 아까 박진영 선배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실력이 다가 아니다. 그냥 무대를 보고 나서 집에 돌아가는 길에 계속 제 머릿속에 그 무대가 떠오르는 거예요. 근데 그 여운이 계속 남는 거예요. 근데 이 친구들은 데뷔한 친구들이 아닌데도 왜 계속 생각이 나고 내 마음속에 남지? <laughs> 왜, 왜일까? 그러니까 그게 바로 딴따라가 될 수 있는 큰 이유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.
또 앞서서 박진영 씨가 에스엔엘처럼 이런 코미디 크루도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웬디 씨도 또 에스엔엘도 하셔서 네, 최고의 또 마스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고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또 질문.